방치됐던 아파트 지하 공간이 버섯 농장으로 재탄생했습니다. 농작물 생산은 물론 주민 공동체 복원까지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는데요. 박선화 기자의 보도입니다.
노원구 하계동의 한 아파트. 이 아파트 지하에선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나 볼 법한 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. 본래는 방공호로 쓰였던 곳을 리모델링해 버섯 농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.
저희 아파트 대부분은 대피시설이 지하에 있거든요. 그 공간들을 저희가 전혀 사용치를 않고 있었어요. 그러는 과정에 저희가 버섯하고 이제 매칭시킬 수 없나 해가지고 저희가.
지하 농장에서 재배되고 있는 버섯은 느타리 버섯과 노루궁뎅이 버섯 등 모두 세 종류. 버섯이 자라는데 이상적인 온도는 십팔 도인데 아파트 지하는 온도와 습도면에서 최적의 장소입니다.
일단 햇빛이 좀 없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일단 온도가 좀 적정해야 되고요. 그다음에 공기순환이 좀 좋아야 되는데 어, 지하 공간 같은 경우는 온도가 일정해요.
현재 이 아파트에서 버섯 재배에 참여 중인 주민은 열아홉 명. 매일 얼굴을 보고 대화하다 보니 주민 간의 정도 돈독해졌습니다.
그 마을 공동체 사업을 시작해야 되겠다 해서 우리가 그 주민 소통을 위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.
이렇게 키운 버섯은 경로당 또는 어려운 이웃에게 전달되는가 하면 주민들에게 판매까지 되고 있습니다. 무공해 버섯인 만큼 맛과 향도 좋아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
제가 직접 시간을 내서 키우니까 그게 그렇게 신기하고 너무너무 즐겁고 생활이 완전히 바뀌었어요. 이 버섯 보는 맛에 요새 산다니까요.
방치된 아파트 지하를 활용한 버섯 농장, 농작물 수확은 물론 공동체 복원까지 도시농업의 모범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. 씨앤앰뉴스 박선화입니다.